오늘은 상자 두 개가 왔는데요. 일단 하나는 너무 크고 무거워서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건 좀 사연이 있는 건데 <laughs> 제가 이게 뭐냐면 짠! 소우주 디비디예요. 아니 제가 일 차 때 많이 못 사고 품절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차를 잔뜩 샀는데 일 차 때 이제 치, 어, 교환을 바로 구해서 이 차를 제가 다 취소를 했어요. 근데 <laughs> 제가 이거 하나를 다른 계정으로 샀던 걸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딱 어느 날 보니까 택배 예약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소우주가 왜 뜨지? 이러면서 그래서 취소를 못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누가 왔는지나 보자 하고 이 차 때 한 개 산 거잖아요. 과연 누가 나왔을지 보겠습니다. 정국이는 아닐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헉! <laughs> 진짜. 야, 역시 역시 지민이. <laughs> 근데 지민이 포카 되게 이쁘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일 차 때 지민이가 안 왔잖아요. 저희 집으로도 저한테도. <laughs> 근데 이렇게 이 차 때 하나 시키니까 바로 오네요 또. 네, 일단 지민이가 나왔고요. 오늘 이거는 그래서 그냥 약간 번외 느낌으로 까본 거였고, 오늘의 진짜는 럭드입니다. 제가 상자가 너무 커서 미리 잘라, 미리 뜯어왔고, 그래서 일단은 앨범을 깔지 말지 고민이 되는데, 일단 한번 네 개 중, 제가 네 개만 샀어요. 파스텔 럭드고요. 네 개 중에 일단 하나를 한번 까볼게요. 음, 얘를, 얘를 까고 싶어요. 그래서 앨범을 다 깔지 안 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이번에 대리를 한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짠. 어! 마중 나왔어. 엽서가 마중 나왔었거든요. 근데 엽서는 일단 저한테 없는. 짠! 호석 오빠. 아, 저 너무 이쁘다. 청순해. 진짜 이쁘죠? 아, 너무 이뻐. 뭔가 호석 오빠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랜덤 포카.
과연 누가 나왔을지. 하나, 둘, 셋. 헉, 석진 오빠! 와, 대박. 석진 오빠가 드디어 나왔네요. 아, 이쁘다. 근데 석진 오빠도 이쁘다 생각했거든요. 일단 석진 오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왔고요. 아, 얘네가 중복일 수도 있어서 제가 고민이 돼요. 그래서 일단 한번 보고 중복인지 아닌지 한번 대충 생각을 해볼게요. 테스트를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얘가 중복인지 아닌지 보고 정해볼게요. 과연 일단 엽서. 어? 다르다. 엽서는 석진 오빠입니다. 석진 오빠는 세 번째로 뽑는 것 같아요. 랜덤 포카. 과연 랜덤 포카는 중복일지 아닐지 볼게요. 하나, 둘, 셋. 헉, 지민이! <laughs> 지민이 나왔었지만 어쨌든 아, 그래도 오늘은 지민이가 좀 오네. 지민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게 중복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더 뜯어볼게요. 뭔가 아, 아 여기부터 중복인가 할 때까지 한번 <laughs> 까보겠습니다. 요거 아마 이게 얘가 중복이면 멈출 것 같아요. 얘가 중복이면 멈추고 럭드만 확인하고 끝낼게요. 근데 이번 앨범 상태가 다 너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과연 엽서는? 아, 석진 오빠. <laughs> 뭔가 중복의 느낌이 오죠? 그러면 얘, 이것도 과연 지민이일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역시 <laughs> 중복이네요. 어, 중복 아닌 줄 알고 좋아했었는데 다 중복이 시작됐어요. 이제 멈추겠습니다. 저거 하나는 이제 다른 그 분한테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럭드를 확인할게요. 그래서 네 개를 사서 총 여덟 장이 오거든요. 과연 얘네가 드볼로 줬을지 한번 볼게요. 아, 제발, 진짜 드볼 제발. 일단은 오피피 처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요거 먼저 볼게요. 제발. 이렇게겠지? 하나, 둘, 셋. 헉, 호석이! 어, 진짜 이뻐. 어, 어, 미친 것 같아. <laughs> 진짜 이뻐요. 저 진짜 맨날 그 어두운 컴포만 보다가 와, 진짜 이쁘다, 럭드. 이거. 헉, 이쁜데? 너무 이쁜데? 아, 호비 진짜 이뻐요. 아, 너무 멋있어. 아, 내 남자친구 해주면 안 되나? 어, 자, 그 다음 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남준이! 구사지를 먼저 골랐어요. 짠! 진짜 멋있다. 남준 오빠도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그럼 이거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윤기 오빠. 어, 지금 렘라를 바로 골랐거든요. 윤기 오빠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하자니? 하자가 있는 거는 바로 난 교환 신청할 거야. 짠! 이렇게 윤기 오빠 나왔고요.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석진 오빠. 뭐야, 이번엔 또 형라 순서대로 뽑았어요. 아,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이렇게 잘생긴 석진 오빠. 그 다음에 이것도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태영이. 어, 잘생겼어. 어, 근데 태영이 포카가 이번에 다 미친 것 같아요. 진짜 이쁘죠? 이번에 드블로 주나보다. 하긴 센스 있게 줘야지. 갈게요. 하나, 둘, 셋. 지민이. 야, 오늘도 역시나 <laughs> 제가 말했죠. 최애 한정 뭐 아니면 도라고. <laughs> 바로 고르거나 제일 늦게 골라요. <laughs> 지민이. 짠. 아, 이쁘다. 아, 지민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스타일. 자, 두 개가 남았거든요. <laughs> 여기 중에서 전정국인 게 하나 있는데 뭔가 얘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정국이! 정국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지브지.
이, 아, 이, 이거 그거예요?
정국이.
지금 이번.
이거 이번에 그 럭키 드로우 한 거거든?
네. 아, 진짜요?
응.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일곱 명 드블로 줬어, 얘네가.
네.
하나는 랜덤인데 과연 한 장 더 누가 왔을지.
저, 저, 먼, 저 먼저 봐도 돼요? 아,
평소에 나야? 아니야?
어, 언니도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어, 그래?
네.
볼게. 하나, 둘, 셋. 호비!
그쵸?
호비가 올 때는 많이 오고 막 매번 오진 않아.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언니, 이번에, 근데, 다 이쁘다.
<laughs> 너무 멋있어.
너무 옷이 파였네.
예쁘지? <laughs> 단색 들어갔다.
옷이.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드블로 주네.
아, 우와.
그러면 사운드웨이브랑 엠투유는 나중에 또 오면 찍을게요. 안녕.
나와라.
윤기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내 것도 아닌데 떨려.
두단, 두단.
어, 아, 그래. 어, 이거 얼굴 비치는 거 조심해야겠다.
우와.
봐버렸네?
아, 이거 랜덤이, 이거예요?
<laughs> 누구야?
이거 엄마 잘, 저요?
처음이에요. 스페셜, 네.
남준 오빠네?
어, 근데 잘생겼어.
아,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
포즈, 바지 포즈가 너무 제 취향이에요.
와, 씨, 미쳤다.
윤기 오빠 어떤 건지 궁금하지만, 여기 있겠지?
나, 나 윤기 오빠 나왔는데.
어, 진짜요?
그랬던 것 같아.
어떤 포즈 찍고 있어요?
이뻐.
안 돼, 안 돼, 안 돼. 만족할 거야. 보여줘. 아.
내가 윤기 많이 나오면 열, 갖고 올게.
우와. 아, 떨려. 아, 어제 딱 씨디 테이프를 시켰어야 했는데. 해볼게요. 우와! 이게 드는 거예요?
응.
우와!
이렇게 들고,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
모든 포카가요?
어, 랜덤이랑 세트랑 엽서도 있어. 엽서도 랜덤이야.
그러면, 어! 뭐가 묵직하게 어디서 나왔어요.
오!
바로 보여요?
내 엽서 바로 앞에다 둘게.
네.
눈 떠봐.
아, 자, 부적, 부적을, 부적을, 부적이 어딨어요?
누구, <laughs> 누구일 것 같아? <laughs>
제발, 제발. 어? 태용 오빠인가? <laughs> 어, 우와! 완전히 잘생겨서 약간 좋아요.
그니까. 태영이 이건 진짜, 진짜 다 잘 나왔어.
와, 레전드다. 우와! 이게 랜덤이에요? 아, 이거.
이거, 이거는 큐알이고, 이거는 아까 그 세트거든?
아, 네.
이 맨 끝에가 랜덤이야. 그냥 딱 돌리면 보여.
제발.
<laughs>
이걸로 해야겠다. 야! 폰! 어? 일단은, 호석 오빠는 아닌가? 어? 어? 아! 아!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언니, 저, 언니도 아시죠? 저 비에서도 스페셜 단체 나오고. 저 아까 이거 열면서 생각한 게, 어, 약간 비 앨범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걸 하면 안 됐어야 됐나봐요.
아, 내가 진짜 차라리 최애 아니더라도 개인 포카가 더 이쁘잖아.
응.
얼굴 잘 보이고.
요번에 더 잘 나와서 사실 이거 하면서도, 아, 다른 멤버 나도 다 좋으니까 그냥, 그냥 멤버 이쁜 사람 다 좋다. 그냥 윤기 나오면 좋지. 이랬는데 여는데 갑자기, 어? <laughs> 잘못 봤나?
나 진짜 나 보면, 아, 하필! 이랬어.
두 개 샀어야 됐나?
이러면 이제 다른 버전에서 윤기가 진짜 하나 나와줘야 된다, 솔직히.
아, 맞아요. 진짜 이거는 게다가 또 흑백이에요.
양심이 있으면.
저 좀 너무 하이브 그냥 단체 포카 없으면 안 돼.
그니까. 일단 이거는, 이게 인더섬인데 그거는 가볍게 봐도 돼.
네. 아, 인더공도 이뻤는데. 땀.
캐릭터라서.
어!
중복이지.
네.
<laughs>
원래 이런 거예요?
<laughs>
나도 중복으로 나왔어.
왜 이런 거예요? 근데
내가 아직 올해 앨범 많으니까 윤기 나오면은 갖다 줄게.
더 웃긴 건 인더성 그 이렇게 테이프 뜨잖아요, 스포로.
응.
근데 거기서도 정국밖에 안 떴거든요, 사진이.
응.
근데 저 다른 멤버 볼 수가 없나 봐요. 어떤, 아니 다른 다른 멤버도 어떤 건지 궁금해서, 아 다른 멤버 어떤 건지 궁금하다고 봤는데, 에이? 정국? <laughs> 아, 약간 운이 안 좋은데?
이거만 해봐. 이건 특전이야. 이 버전 포카가 진짜 예뻐.
여긴 단체 없죠?
응, 여긴 없어. 아, 근데 엽서는 단체가 있어.
저 갑자기 불안하게 드는 생각이, 설마 없어 단체면? <laughs> 저 이러면 진짜 당장 내일, 아 내일 못 가니까 수요일날에 홍대 가서 프로프 다 사올 수도 있어요, 진짜. 근데 그러면 또 다 호석 오빠만 나오겠죠?
아니, 하나 사는 김에 럭드를 하나 사. 포카 이번엔 두 장 주더라고.
와.
어, 그렇게 하면은 바로 보여.
아, 진짜요?
이렇게.
아, 이게 뭐예요? 이 포스터예요?
응.
우리 다 꽂아놨대.
엽서가 진짜 나 깜짝 놀라서 예뻐서 너무 예뻐서.
우와. 설마, 설마 이 머리인가요? 엽서도?
이거 엽서가.
아.
이거 진짜 예뻤어. 아!
아, 얘 먼저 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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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할 수 있어, 진짜. 어.
엽서, 엽서 먼저 봐봐.
얘는 뭐예요?
그, 그거는 예전 앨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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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 이게 엽서인가요?
응.
이제 추측을 해볼게요. 추측이 약간 최고. <laughs> 언니 보셨어요?
응.
보셨어요? 보셨어요? 하. 이거 보고 알았어요. 이거 단체 같았어요. 약간.
나 아까 꺼내자마자 봤어.
네.
왜냐면 개인 뒷면이랑 단체 뒷면이 다르거든.
아, 진짜요? 아, 이게 보는데 그거 딱 생각나는 거예요. 단체 떴잖아요, 사진이. 이거. 아, 단체가, 단체 배경이랑 똑같네. 설마 단체 배경이겠어 했는데, 단체 배경이네. 단체네요.
아, 제발 윤기, 제발 이거 윤기여야 된다, 니네.
<laughs> 저, 하이브라, 하이브 불 지르고 와도 되나요?
진짜.
<laughs> 진짜 이거. 제발.
눈 감아봐.
예.
아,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보셨어요? 언니 왜 한숨 쉬어요?
<laughs> 기다려봐.
왜 한숨 쉬어요?
이렇게 겹쳐놨거든?
네.
자, 이거 빼자마자 바로 보여. 그냥 한 번에 빼.
머리를 조금 봤는데. 예.
머리색 봐서 윤기인 거 알았어?
아, 아니, 회색 머리 또 누구인지 생각했어요. 약간 윤기 오빠 생각 안 하고 베이지 머리가 또 누구더라?
아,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진짜 이쁘지?
이걸 위한 빌드업이었던 건가 봐요. 아까 저기 페이지에 봤던 거 맞죠?
어.
실물 보고 싶을 때 실물 이렇게.
대박이다, 진짜.
아, 대박 예쁘다.
이거는 이거 포카를 빼줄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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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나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진심. 와.
저 빌드업을 위한 거였어요. 빌드업이었던 거였어요.
이거는 액자래요.
네. 아, 우와. 딱딱하다. 그것도 랜덤인가요? 어?
아, 이게 특전인데 셀카야.
셀카예요?
어.
단체 없죠?
어, 이건 단체.
이거까지 나오면 진짜 행복하겠다. 예, 하이브 눈치껏 넣어줬겠지. 어? 어? 제 맞춰볼게요, 한번. 검정 머리에다가 정국, 아니, 지인 오빠. 예? <laughs> 아, 어쩐지 안 나온다 했어요. 약간.
나도 보자마자, 아, 역시 오긴 하구나. <laughs>
아, 안 오는 게 아니었나봐요. 아, 지인 오빠 약간 필수품인 건가?
아니, 그 웃겼던 게, 나는 특전 태형이 나왔거든?
네. 네, 아.
우리 다 그거지.
아, 이거 피할 수 없는 거였나봐요. <laughs> 와, 아니, 이쁘다.
아, 진짜 웃기다. 제발. 어? 엽서는 중복인데. 포카도 과연 중복일지. 하나, 둘, 셋. 헉! 미개봉으로 그냥 할까 고민했었는데 <laughs> 왠지 너무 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깠는데 미쳤다. 어떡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죠? 대박. 진짜 채영 미쳤다 이번에. 벌써 풀세트 한 것 같은데? 아니, 그리고 갔다 오고 나서 지금 봤는데 막 멍들고 난리 났더라고요. 지금 팔도 아프고. 아휴, 이제 그 특전만 있으면 완전 풀세트고 엽서까지 다 모았어요. 엽서를, 엽서를 내가 근데 끌, 꺼내오려면 어디다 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해서 풀세트를 맞췄고 이제 위버스샵 특전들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제발. 네, 안녕.